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생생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생방송 연금복권 칠이공 플러스 김정근입니다.
공정한 추첨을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자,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그리고 방청인 여러분과 함께 시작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교육부가 이번 달부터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 일 년 동안 무제한 전자책 구독 서비스를 무료로 시행한다고 합니다.
네, 학생은 물론이고요. 학교 밖 청소년까지 쉽고 편하게 독서할 수 있도록 하는 이북드림 서비스인데요. 각 시도교육청, 학 독서교육 종합지원 시스템에서 무료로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세상으로 출발해볼까요?
경북 경산시에 위치한 지역아동센터. 이곳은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이 생활하는 곳인데요. 지난 오월 복권기금을 지원받아 석면 제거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석면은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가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로 특히 호흡기에 치명적인데요.
저희 센터는 삼십 년 전에 지어졌기 때문에 천정과 벽체가 석면이 들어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난 오월에 복권기금을 통해서 석면 제거 공사를 했습니다. 이제는 아이들이 생활하기에 아주 쾌적한 환경이 되었습니다.
석면 제거와 마감재 공사를 마쳐 더 안전하고 깨끗한 공간이 됐습니다.
석면이 없어지니까 친구들하고 더 재밌게 놀 수 있고 쾌적하게 놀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좋은 환경에 공부를 더 잘 되게 된 것 같고 놀 때도 더 잘 놀 수 있는 것 같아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네, 행운의 주인공의 기쁨과 감동 스토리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행운의 사연 함께 보시죠.
저는 다섯 살, 여섯 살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아이를 연년생으로 출산해 육아에만 전념하게 됐는데요. 최근에 일을 다시 하고 싶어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던 중 지인의 소개로 경력단절 여성교육 사업을 듣게 됐는데요. 교육도 받고 또 실기 자격증을 취득해 강사 활동도 가능하더라고요. 강사님도 복권기금 지원 덕분에 전문 교육을 받고 사업을 시작하게 됐다는데요. 저도 열심히 수업 듣고 꿈을 향해 도약해보려고 합니다.
네, 현재 시각 일곱 시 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생방송 연금복권 칠이공 플러스 제백육십육 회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되는 첫 번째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주시죠.
네.
일부터 십만 자리에는 모두 열 개의 공이 돌아갑니다. 조 단위까지 모든 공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회색 공 일의 자리 당첨 번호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이어서 보라색 십의 자리 당첨 번호입니다. 십의 자리 당첨 번호 영 번이네요.
영, 십,
파란색 백의 자리 당첨 번호 만나봅니다. 백의 자리 당첨 번호 일 번입니다.
일, 백,
노란색 천의 자리 당첨 번호 몇 번일까요? 천의 자리 당첨 번호 이 번입니다.
이천,
주황색 만의 자리로 이동했습니다. 만의 자리 당첨 번호 사 번입니다.
사만,
빨간색 십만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만 자리 당첨 번호 삼 번입니다.
삼십만.
마지막 조의 자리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 흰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 번호 사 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된 당첨 번호입니다. 사 조에 삼십사만 이천백삼 번입니다.
네, 보너스 추첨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보너스 번호는 여섯 개 숫자가 모두 순서대로 일치해야 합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네, 보너스 추첨입니다. 일의 자리부터 십만 자리까지 다시 한번 열 개의 공 돌아갑니다. 자, 일의 자리부터 당첨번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회색 공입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네, 다음은 십의 자리입니다. 보라색 공이 돌고 있는데요. 당첨번호는 네, 오 번입니다.
오십,
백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파란색 공 빠르게 돌아갑니다. 당첨번호 구 번입니다.
구백,
네, 이번엔 천의 자리죠. 노란색 공이 돌고 있습니다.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 이 번입니다.
이천,
네, 만의 자리로 자리를 옮겨보겠습니다. 자, 주황색 공이 돌고 있는데요. 팔 번이네요.
팔만.
네, 다음, 마지막으로 십만 자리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빨간색 공 당첨번호는 삼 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자, 보너스 당첨번호입니다. 삼십팔만 이천구백오십육 번입니다.
네, 다시 한번 백육십육 회 연금복권 당첨번호 확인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된 당첨번호입니다. 사 조에 삼십사만 이천백삼 번입니다.
네, 그리고 보너스 번호는 삼십팔만 이천구백오십육 번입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백육십육 회 연금복권 추첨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이어지는 행운의 메시지 함께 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N 커플의 개그맨 손민수.
조이 임라라입니다. 가끔은 기적 같은 행운이 찾아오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모두 힘내세요.
모두 힘내세요.